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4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아멘. 반갑습니다. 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그렇게 한번 권면하십시다. 기도로 승리합시다. 이렇게. 네, 기도가 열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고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이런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릴레이 기도도 하고 이런 준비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물론 뭐 새생명 축제 끝나고 나면 이런 시간 또 계속 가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 준비하면서 느끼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준비하는 마음을 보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모두 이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주께로 돌아오는 일 간절히 바라고 또 그렇게 되어지기를 기도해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고 구원받게 되는 일들을 정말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고 기도하고 말씀 나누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 우리가 먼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주님의 교회로 초청을 해야 할 텐데, 교회 공동체의 모습, 이 모습이 정말 그 사람들 앞에 내어놓기에 부끄럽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서로 미움이 있고 마음이 나눠져 있고 불신이 있고 그러면 복음을 듣고 와야 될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 모습을 보이는 게 어떨까? 프랑스의 떼제 공동체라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거기에 모토가 와서 보라입니다. 자기들의 삶을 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산다. 그들은 공동체 삶을 살면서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마음 그리고 그 가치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끼리만 잘 사는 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합니다. 와서 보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살라고, 아마 그런 모토를 가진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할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습 좀 자세히 좀 돌아보고 우리가 정말 사랑하고 섬기고 세워주고 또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져 가는 과정도 이 복음전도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 여러분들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는데, 우리가 함께 이러한 교회의 모습을 세워가는 일, 이것이 우리 내부적으로 가져야 될 굉장히 중요한 노력과 열심과 모습이어야 되고요. 외부적으로는 또 이 일을 <clears throat> 복음 전하고 기도하고 하면서 한 영혼이라도 주께로 인도하는 일, 이 일에 또 최선을 다하고 또 우리가 그 일에 함께 한 마음으로 해야 되겠죠. 오늘 저는 이 새생명 축제 두 번째 주일 준비하면서 또 특별 기도회로 기도회 시간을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회를 준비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이 말씀 함께 좀 나누면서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구나라는 마음을 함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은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중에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할 때 있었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보고 바울 일행은 아시아에서 배를 타고 마게도냐로 오죠. 빌립보에 도착해서 복음을 전하는 중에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내주는 일 때문에 고발당하고 그리고 붙잡히게 됩니다. 죄목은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고 받지 못할 풍속을 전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당시 로마가 지배하고 있던 이 시대, 그 로마 시대에는 로마 황제 숭배가 한창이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죄목에서 반역죄까지 더해져서 바울과 실라는 잡히고 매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 빌립보라는 도시 자체가 로마의 퇴역 군인들이 모여 살던 지역이어서 유독 로마에 대한 충성심이 높았습니다. 이러한 로마에 대한 반역의 죄는 엄히 다스려야 한다라는 것이 기본이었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매맞고 깊은 옥에 갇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발에 착고도 채워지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고 <clears throat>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었는데 결과는 감옥에 갇히는 일. 참으로 억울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거기에서 바울과 실라는 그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바울과 실라는 지금 이 일이 실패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와 찬송을 죄수들도 듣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읽었는데 한번 볼까요? 25절 말씀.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감옥에 갇혀 한밤중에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밤중이라는 이 단어 자체는 우리에게 느껴지기에 인생의 한밤중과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아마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 중에 가장 힘든 시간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사역을 지금까지 해오며 그가 가졌던 가장 힘든 시간, 여러분 가장 힘든 시간은 언제였습니까?
아마 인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힘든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저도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에게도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건강의 문제, 경제적 문제, 관계의 문제, 사역의 문제, 뭐 이런 것들이 함께 문제로 밀려오면서 견디기 힘든 그런 상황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니까 그때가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히려 지금보다 덜 힘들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서 그런 것 같기도 하지만 그때가 정말 힘든 시기였던 것은 맞는데, 그래서 그때는 정말 하나님께 기도만 했던 것 같아요. 맡기고 또 맡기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래서 생각해 보니 힘들지 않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기도하지 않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시간이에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발에 착고가 채워지고 정말 힘든 시간입니다. 근데 이들은 기도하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힘든 시간이 아니라 이 시간을 예배하는 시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힘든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을 예배 시간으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이 기도하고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라고 합니다. 이 듣는 것은 그냥 듣는 게 아니에요. 주의 깊게 듣다라는 뜻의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들려지는 게 아니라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소리 나니까 귀에 쟁쟁거리면서 들려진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주의 깊게 그 찬송과 기도를 듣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죄수들도 이 예배에 함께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이 감옥에서 예배가 둘만의 예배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실패하지 않았다는 것은 영적인 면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빌립보 감옥에서 예배하면서 주변의 죄수들도 이 사실을 듣고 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는 이 내용을 주의 깊게 듣고 그 예배에 함께하고 있다는 겁니다.
죄수들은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이런 감옥에서 매맞고 착고에 매여 있는 처지인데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죄수들도 이 예배에 함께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감옥은 감옥이 아닙니다. 26절 볼까요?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죠. 감옥이 감옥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 현상적인 모습이 이런 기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감옥터가 흔들렸고 문들이 다 열렸습니다. 묶였던 것이 다 풀렸습니다. 분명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는데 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한밤중입니다. 간수의 경계가 충분히 허술해진 시간입니다. 그렇지만 한밤중에 그 대신에 밤에 더 철저하게 옥문을 잠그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옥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풀려진 것이죠. 자, 이 상황에서 바울과 실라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죄수들도 도망가지 않습니다. 이 기적이 단순히 자신만을 위한 것으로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갇힌 것, 이게 억울하고 이것이 힘들고 단순하게 이것 때문에 그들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뭐 이랬다면 문이 열렸으면 나가야죠. 그렇지만 이 죄수들이 도망가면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결정은 다른 모든 죄수들 역시 두 사람을 따라 감옥에 남는 편을 택하게 되었다는 것인데, 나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clears throat> 본질이고 능력인 것이죠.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남을 희생시키지 않는 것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자의 모습입니다. 오히려 나를 희생하여 남을 살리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길, 십자가의 길이죠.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자, 내용을 계속해서 보면 우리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27절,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간수는 감옥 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갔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상식이니까. 보통 다 그러니까. 그렇죠. 당연히.
그래서 자결하려고 했던 것이죠. 죄수가 도망가면 그 죄의 값을 간수가 지게 되어 있습니다. 죄수 중에 사형당할 사람이 있다면 간수가 사형을 당할 것입니다. 죄수가 도망가면 간수는 여기서 죽는 것이 낫겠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분명히 문이 열렸고 그건 죄수가 도망갔다고 여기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바울과 실라뿐만 아니라 죄수들도 도망가지 않았어요. 28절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이 모습을 본 바울이 크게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죽으려고 자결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크게 소리 질러 불러야 되겠죠. 죽는 사람이 있다면 그렇게 부르겠죠. 간절히 큰 소리로. 그래서 죽음을 면할 수 있겠죠. 그 모습이 바울의 이 모습입니다. 크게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죽지 말라고. 그 길은 죽는 길인데 죽지 말라고. 간수는 너무 놀랐습니다. 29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립니다. 자결을 말리는 바울과 실라 앞에 간수가 엎드린 것이죠. 로마 관리가 이 바울 유대인 앞에 엎드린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엎드립니다. 이 모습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지금 상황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것이죠. 30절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옥문이 열렸지만 옥 안에 있는 그 바울을 데려다가 나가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광경을 보고 간수는 자신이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이것은 이 상황에서 참 진리의 길을 구하고 있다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상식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지금의 상황은 하나님의 개입이 있고 어떻게 해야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에요.
누구든지 인간의 연약한 환경 가운데 빠질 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아무리 해도 되지 않는 상황에 빠질 때 정말 한계 상황에 부딪히면 하나님을 만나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다 구도자입니다. 구도자, 도를 구하는 자. 도는 사실 길이죠, 길. 길을 구하는 자. 사실 구도자라는 이 단어는 기독교를 처음 믿기로 결심한 사람을 구도자라고 하는데, 진리가 없는 세상에서 사람은 진리를 구하게 되어 있어요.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있을 뿐입니다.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괜찮지 않은데, 해결된 것이 없는데, 죽음의 문제나 참 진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꼭 해결된 사람인 것처럼 살 뿐입니다. 간수도 그랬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가 정말 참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묻고 있는 것이죠. 그는 순간 구도자가 된 것입니다. 누구나 참 진리이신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지 않으면 방법은 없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31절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어떻게 해서 구원을 받는다고요? 주 예수를 믿으라. 당시 로마 제국하에 있는 가이사 로마 황제가 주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부르도록 했습니다. 바울은 가이사가 주가 아니라 주 예수께서 주님 되심을 고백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단순한 복음이지만 참으로 확실하고 분명한 복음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너뿐만 아니라 너의 집이 구원을 받겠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여기서 집은요, 오이코스라는 단어인데 거처인 집, 그냥 집을 말해요. 그렇지만 그 의미는 가정의 의미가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이 믿게 되면 그 구원의 역사가 그 집에 미치게 된다라는 의미죠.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개인적으로 가져야 되고 개인적으로 신앙 고백을 가지고 구원을 받는 게 정확한 내용이죠. 근데 어떻게 네가 믿었는데 네 집이 구원을 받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이것은 복음의 역사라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어야 할 내용이기도 한데, 여러분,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서 하고 있는 말씀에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고 있어요. 먼저는 우리가 이 사실을 믿어야 되고, 한 사람이 구원을 받음으로 인해서 그 구원의 복음의 역사가 그 집에 미치게 되고, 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이 그 가정에 나타나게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이 구원이 우리 집에, 우리 각자의 집에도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 지금까지 기도하셨고 또 앞으로도 기도하실 거잖아요. 그리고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믿으십시오. 그 복음의 역사는 계속해서 진전되어지고 확장되어지고, 복음의 역사, 복음은 살아있고 복음은 진리이기 때문에 그것은 그렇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볼까요? 32절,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이로 인해 주의 말씀이 간수와 간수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해지게 됩니다. 전할 뿐만 아니라 33절, 그 밤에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습니다. 말씀대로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세례도 받고 구원도 받게 됩니다. 간수는 믿게 되고 온 가족이 믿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34절 볼까요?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세례를 받은 후에 간수와 바울과 실라는 함께 기쁨으로 식탁 교제를 했다. 음식을 차려주었다 그랬죠. 여기에 큰 기쁨이 있었다고 그래요. 이 기쁨, 기뻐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사도행전 2장 46절에 나오는 단어이기도 해요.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설명을 하면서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 기쁨은 무슨 기쁨이냐면 구원에 대한 기쁨이에요. 그 기쁨을 여기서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각 한밤중에 음식을 차려주는 것은 자연스러운 상황은 아니에요.
한밤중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 음식을 차려주고 라는 것은 성만찬을 말하는 거예요. 초대교회 당시에 행해졌던 성만찬의 모습이 여기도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성만찬과 세례가 있습니다. 이 성찬은 이방인과 유대인이 한자리에서 식탁을 공유하는 그런 사건으로 나타나는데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 여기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막혔던 장벽과 경계가 허물어지는 시간이에요. 진정한 기쁨이 이곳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 간수, 간수의 가정, 별개의 관계 아니었나요? 근데 복음의 역사는 이들이 함께 세례를 행하고 성찬을 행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 은혜의 모습이 이번 새생명 축제 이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여하게 된 성도와 새롭게 오게 된 새가족이 함께 식탁 교제 나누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의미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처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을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생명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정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새생명 축제 준비하며 태신자로 작정한 사람 중에 제일 많은 비율이 가족이에요. 그만큼 우리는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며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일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이루어 하나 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복음의 역사에도 함께하게 되고 놀라운 이 은혜를 함께 나누며 아무리 인생의 한밤중과 같은 시간들이 찾아올지라도 예배하는 자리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났던 것처럼 오히려 그 자리는 기쁨의 장소가 되고 구원의 감격을 나누는 장소가 되었던 것처럼 성찬을 하며 세례가 이루어지는 구원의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게 됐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습, 우리의 이 영적인 열매를 생각해야 될 시점에서 이 놀라운 은혜들을 나타내 보여주실 줄로 믿고 우리가 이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가능성을 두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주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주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 나의 심령에서 일어나고 이후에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부흥의 역사가 확장되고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나타내고 보여줘야 할 자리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어떠한지 돌아보고 우리에게 힘든 문제, 어려운 문제, 한밤중과 같은 시간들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 복음의 역사 나타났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잘 바르게 세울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하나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명령에 순종하며 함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나갈 텐데 이 기도에 주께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뜻에 쓰임받는 귀한 시간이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찬양 드리고.